오늘 주신 말씀 민수기 이십오 장 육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질투하심으로 라는 제목으로 주님 주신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우리나라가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많이 어지럽고 많이 혼란스럽고 힘든 시간들을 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분명히 믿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지키셨던 것처럼 앞으로도 지키시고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목사로서 또 호산나교회 담임 목사로서 또 기도하면서 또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하는 자로 늘 이 나라 가운데 특별히 한국 가운데 우리 호산나교회를 두셨다라는 사실은 저는 항상 기억하고 또 하나님 그 중요성을 늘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련의 이 사태들, 어떻게 이런 일들이 벌어질 수 있을까 싶은 이 위기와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께서 최근의 사태를 보면서 제가 영적인 지도자로서 바라보는 두 가지를 하나님께서 저에게 깨닫게 하셨습니다. 위기인데 이것이 우리가 신앙적으로 볼 때 무엇이 위기냐라고 하는 겁니다. 첫 번째는 현재 지금 우리나라는 세대 간 갈등과 지역 간 갈등이 아주 첨예하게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은 이것을 분열의 영이 조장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교회는 이 분열의 영을 조심해야 됩니다. 사람들의 말과 특별히 이 분열하게 되는 그 요소가 뭐냐면 거짓 메시지예요. 우리 교회는 하나됨에 힘써야 되고 그리스도의 한 지체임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세상의 어떤 메시지나 잘못된 거짓 메시지로 인하여서 교회의 어떤 그런 이야기들을 어, 통한 교회가 분열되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주의하고 또한 경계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교회는 이 사회 가운데 있고 한국 교회입니다. 라고 했었을 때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이 나라가 극으로 달리는 일로 인하여서 분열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그렇지 않아도 양국이 남북한으로 나누어서 아픔을 당하고 있는 그런 나라입니다. 악한 영은 이 나라를 뜯어 발겨 찢으려고 한단 말이에요. 우리는 그것을 영적인 눈으로, 신앙의 눈으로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그래서 그 자리에 막아서서 기도할 수 있는 교회여야 됩니다. 바라기는 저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보호하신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대의 이 일들을 봉합하시고 이 나라를 세워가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는 거짓의 말, 거짓의 메시지로 분열시키려고 하는 영의 그 계획을, 궤계를 볼 수 있어야 되고 대적할 수 있어야 됩니다. 또 한 가지는 제가 이번 주 중에 계속해서 요한계시록의 새벽 말씀을 전하면서 하나님이 제게 주셨던 경고의 말씀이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하는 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다. 마지막 날 최후의 심판 때 하나님께서 불과 유황에 던지시겠다고 하는 사람들을 열거하고 계신데 그 중에 하나가 점술가들과 우상숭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엄청 싫어하시는 일이에요. 제가 이번에 일련의 사태를 보면서 마음에 큰 어려움을 가졌던, 기도해야겠다라고 깨어 기도해야겠다고 생각했던 부분이, 저는 우리나라가 선진국이잖아요. 이제는 우리나라는 누가 봐도 선진국입니다. 이제 문화를 이끌어가는 선진국입니다. 대부분 선진국의 가장 마지막 척도가 문화거든요. 근데 K문화라고 해서 우리나라는 많은 나라를 이제 이끌어간단 말이에요. 저는 제가 믿지 않는 집안에 태어나서 우상숭배가 뭔 줄 알아요. 저는 이제 우리나라에 이런 일이 끝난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가장 엘리트 교육을 받았다라고 하는 지도자들이, 가장 뛰어난 수석으로 졸업한 능력을 가졌다라고 하는 지도자들 사이에 점술가들과 우상숭배하는 일들이 만연해 있다라는 사실을 보고 저는 경악을 금치 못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대를 분별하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은 둘째 사망이라. 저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칠천인이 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있는 그 자리에서 이 나라를 다스려가고 있는, 지켜나가고 있는 위정자들이, 하나님의 리더들이 이 땅 가운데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 교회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보내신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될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이때, 이 시국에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오늘 말씀으로 주님 안에서 주시는 말씀이 여러분이 있는 그곳에 하나님이 보내시는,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음성을 들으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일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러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 시작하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으로부터 구원함을 받아서 가나안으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짧게는 삼십팔 년, 뭐 사십 년이라고도 이야기하고요. 광야에서 이제 가나안을 향해 가는 여정을 살게 된 겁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음으로 결단하지 못했고 이제 광야에서 여러 시험을 당하게 되는데요. 그 중에 모압의 공격을 받게 됩니다. 첫 번째는 발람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발람도 주술가예요. 발람을 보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저주하게 하셨던 겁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 발람의 입술을 통해서 그 저주를 축복으로 바꿔버리셨어요. 하나님이 이 세대의 한국의, 한국 교회에 그 저주들을 축복으로 바꾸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예요. 그리고 두 번째, 어떤 공격이 있었냐면 모압의 우상숭배와 이 하나님이 가증스럽게 여기시는 이런 일들이 들어오게 된 거예요. 이 나라에, 이스라엘에. 어떻게 들어왔냐면 처음에는 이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게 된 겁니다. 말씀에서처럼. 그런데 백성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같이 식사를 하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 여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알브올을 소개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이 섬기는 우상숭배를 하기 시작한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삼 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니라. 하나님이 가장 가장스럽게 여기시는 게 우상숭배 아닙니까? 악한 귀신들을 쫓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염병을 내리셔서, 그래서 염병인가? 염병을 내리셔서 재앙을 내리셨다는 뜻이에요. 재앙을 내리셨는데요. 이만 사천 명이 죽어나갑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자, 백성의 수령들을 잡아서 태양을 향하여서 여호와 앞에 목매 달면 나 하나님의 여호와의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떠나게 될 것이다. 여러분 여기서 주의하셔서 보셔야 되는 말씀이 누구를 목매달라 그러는 거죠? 다 보이는 거, 태양 앞에 그러라는 건 모든 사람들이 보게 하라는 거잖아요. 여기 잘 보셔야 돼요. 누구를 죽이라 그러냐면 수령들을 죽이라 그래요. 수령이 누구예요? 지도자들이에요. 제가 이 말씀을 접하면서 너무 두려웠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에게 가장 화를 내시냐면 지도자들이에요. 지도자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을 받아든 모세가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이 말씀을 좀 바꿔요. 어떻게 바꾸냐면 이스라엘의 재판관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각각 바알브올에게 가담한 사람들을 죽이라. 그러니까 모세가 생각하기에는 수령 지도자들을 죽이기에는 이거 좀 아닌 것 같은 거예요. 아니 수령 지도자들이, 그러니까 그 수령들이, 지도자들이 뭐 얼마나 큰 잘못을 했다고 그들을 죽여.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신가? 그래서 모세가 바알브올에게 직접 가담하고 우상 숭배한 사람을 죽이라고 명령을 좀 바꿔요. 자, 그랬더니 우리 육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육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회막문에서 울 때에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이 모세와 온 회중의 눈앞에 미디안의 한 여인을 데리고 그의 형제에게로 온지라.
자, 그랬더니 이스라엘 이 모세의 명령을 받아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막문, 그러니까 성막 앞에 와서 울었대요. 울었답니다. 뭐 이것만을 보기에는 아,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회개하려고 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얼, 얼토당토 않은 일이 벌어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막문 앞에서 다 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이 모세와, 이게 되게 중요한 말씀이에요. 모세와 온 회중의 어디서? 눈앞에, 이렇게 나와요. 다 같이 나와서 지금 울고 있는데 그 중에 이스라엘 한 사람이 모세와 딱 찍어서 모세 지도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모세와 회중의 눈앞에 미디안의 한 여인을 데리고 왔다는 거예요. 그 형제에게로 왔다. 그리고는 막사로 들어갑니다. 음행하려고. 근데 요, 요 말씀이 굉장히 중요해요. 모세와 회중의 눈앞에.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죄악이 그냥 드러내놓고 죄를 지어도 괜찮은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이. 죄가 만연해서 꽉 차다 보니까 이 사람이 죄 짓는 거 보고 저게 죄네 이러고 그냥 끝난 거예요. 아니, 죄인지도 모르고 죄를 짓는 거에 대해서 경각심도 없고, 그래서 지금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모세에서 눈앞에서, 모세의 눈앞에서 이방 우상을 섬기는 여인과 음행을, 행음을 하는데도 그냥 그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가정을 안녕하십니까? 우리 호산나교회 가운데 죄악이 있든 없든 그게 내 일은 아니니까. 아니, 한국 교회 가운데, 우리나라 가운데 혹시 여러분 지금 나타나고 있는 모든 일련의 사건들은 그 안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이 가증스럽게 여기시는 죄악이 안 보이십니까?
근데 다 괜찮다는 거예요, 지금. 심지어는 모세가요, 하나님의 명령을 수정을 해요. 수염을 죽이라고 하셨잖아요. 에이, 근데 하나님 그건 좀 너무한 거 아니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서 어떤 태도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에이, 하나님 그거 너무한 거 아니십니까, 그거? 에이, 하나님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에이, 하나님 요즘 그러시면 안 돼요. 그래서 사람 교회 모이겠습니까? 에이, 뭐 요즘 어떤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기도를 해요? 바빠 죽겠는데. 아니, 그냥 편하게 예배하고 살아요. 집에서 그냥 뭘 그래요. 그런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이스라엘. 혹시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가, 우리 교회가 죄가 일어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죄인 줄도 모르고 그 죄를 계속하고 있는 줄도 모르고 영적으로 무너져 일어날 힘도 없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대로 가감해서 받는 그 자리임을, 자리인지 모를 우리의 삶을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이 일을 그대로 두면 어떻게 될 것 같으십니까? 지금 여러분, 심지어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울었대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회개를 한 게 아니고요, 염병을 내리셔서 이만 사천 명 죽이는 게 억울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데모한 겁니다. 왜 이러세요? 자기의 죄를 돌이켜 회개할 생각이 있는 게 아니고, 왜 이러세요 우리 하나님이 진짜. 이대로 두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죄가 만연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사단의 코가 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사단의 말을 듣고 살게 돼 있어요. 대표적인 인물들 많아요. 사울, 가룟 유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인생을 살 수 있을 것 같으시죠? 아니요. 사단에게 코 끼면 그때는 그냥 딸려다닙니다. 가장 비참한 모습을 보이게 돼요. 그리고 그렇게 딸려다니다 보면은 아주 아주 더 고통스럽고 비참한 일이 벌어지는데, 그게 뭐냐면, 자, 백성이요, 하나님의 백성이 무서워서 감히 범죄자들을 처벌하는 명령을 수행하지를 못해요. 모세처럼.
그리고 점점 망해가면서 결국에는 이스라엘이 무엇보다 가나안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을 세우려는 하나님의 꿈이 무너져 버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를 새롭게 하자. 교회가 부흥, 교회를 부흥시키자. 내가 있는 가정이 하나님 안에서 잘 되기를 원하신다, 원한다. 하나님 복받기를 원한다. 아무리 외치고 아무리 하나님 앞에서 울어보십시오. 되나? 하나님이 진노를 하고 계시는데 어떻게 부흥을 하고 어떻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요? 하나님의 비전을 잃어버렸는데 눈앞이 보이지를 않는데 어떻게 가나안 땅을 향해 갑니까? 저는 이 마음이, 이 말씀을 놓고 봤을 때 너무 아프더라고요, 마음이. 아, 비전이 사라지는구나. 살 소망이 사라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다윗 시편 오십 편에서 고백한 겁니다. 하나님, 자원하는 마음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보이질 않습니다. 답답해서 죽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때에 한 사람이 나섭니다. 우리 칠 절, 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보고 회중 가운데서 일어나 손에 창을 들고 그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 그의 막사에 들어가 이스라엘 남자와 그의 여인의 배를 꿰뚫어서 두 사람을 죽이니 염병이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그쳤더라.
아멘. 그런데 여러분, 이때에 제사장의 아들, 그러니까 이제 모세의 형님 아론, 아론의 손자 엘르아셀이 아들 비느하스가 아들인 그 비느하스가 엘르아스, 그러니까 아론의 손자 엘르아스의 아들 비느하스예요. 비느하스라고 하는 사람의 이름을 꼭 기억하십시오. 비느하스. 그래서 여러분, 비느하스여 일어나라라는 그런 그 내용의 설교들이 있어요. 말씀을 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비느하스가 보고 봤대요. 그걸 봤대요. 되어지는 상황을 봤대요. 그러면서 회중 가운데 딱 일어나더니 손에 창을 딱 들고는 막사를 따라 들어간 거예요. 이 남자를. 여자와 남자가 행음을 하고 있으니까 그 창으로 찔러가지고 둘 다 배를 관통해서 죽여버린 거예요. 그 다음 말씀이 중요해요. 두 사람을 죽이니 염병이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그쳤더라. 한 사람이 그 상황을 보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그 일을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기에, 이 일로 염병으로 내 백성들이 죽어나가는 것을 지켜볼 수 없기에 이 마음에 그 하나님의 안타까운 마음을 그대로 마음에 담아서 분노하고 안타까워하고 마침내는 우상 숭배하는 남녀를 창으로 쳐서 죽인 거예요. 만약에 비느하스가 이 두 사람을 죽이지 않았다면 심판은 계속됐을 겁니다. 이만 명, 삼만 명.
그러니까 이 비느하스의 열정과 열심이 하나님의 심판을 멈춰 서게 한 거예요. 재앙이 끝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신앙이 회복이 되니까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다시 뭐가 회복됐을까요? 결론적으로 비전이 다시 보이는 거예요. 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다. 우리는 가나안으로 향해 가야 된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말씀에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여러분, 우리가 근신하고 깨어 있어야만 합니다. 오늘 비느하스처럼 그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오늘 우리 가운데 있는 만연해 있는 죄악을 끊을 수 있어야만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비느하스가 이 일들을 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아까 앞에서 보신 것처럼 칠 절 말씀에 보니까 비느하스라고 하는 사람은 아론의 손자 엘르아슬의 아들이에요. 그러니까 짐작하건대 그냥 나이가 청소년쯤 된 거예요. 어린아이란 얘기예요. 뭐 청소년도 뭐 큽니다만 그런 청소년이었던 이 비느하스가 안 두려웠겠습니까? 아무도 나서질 못한다니까요. 어떤 죄악이 이게 만연하게 일어나도 이게 잘못됐다고 뭐가 잘못됐는지를 말할 수도 없어요. 모세도 가만히 있다니까요. 그런데 이 청소년인 아이가, 이 비느하스가 벌떡 일어나더니 가서 창으로 찔러 죽였어요. 어디서 이런 용기가 나왔겠습니까? 어디서 이런 담대함이 나왔겠어요? 우리 교회가 이래야 된다니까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그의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그의 의를 돌이켜서 그의 질투심으로 그들을 흥분하지 않게 하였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 비느하스가 일어날 수 있었던 그 마음이, 마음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질투심이라고 얘기해요. 근데 그 질투심이 누구의 질투심이었대요? 하나님의 질투심을 비느하스가 느낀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질투심은, 이 질투하다라고 하는 단어는 다른 의미에서 열심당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열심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언제 하나님이 여러분 질투하십니까? 유일하게 성경에서 하나님이 유일하게 질투하실 때 거짓 메시지들에 속아서 점술가, 귀신, 우상 숭배할 때 하나님이 질투를 하세요. 이때 극으로 진노를 하세요. 왜인 줄 아십니까? 여러분, 우리 사람이 보통 언제 질투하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사랑하는 사람을 향해서 질투를 해요.
우리 둘이 사랑을 해요. 우리 둘이 사랑하고 살아야 되는 부부예요. 언약을 맺었어요. 근데 이 상대방이 다른 사람을 사랑해요. 그러면 그 질투는 합당한 거죠. 하나님이 왜 질투하시냐면 우리를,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시니까. 그리고 만약에 그 이스라엘 백성이 그 죄악 가운데 계속 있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소멸돼요. 그래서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내 질투심으로 그들을 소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의 질투심이 계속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소멸합니다. 그렇죠? 근데 이 질투심을 지금 누가 가지고 온 거예요? 비느하스라고 하는 사람이 가지고 왔어요. 하나님의 마음을 내 마음에 가지고 왔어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됐어요. 하나님의 마음이 내 마음이 됐어요. 하나님이 질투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염병 가운데 죽어나가는 걸 원하시지 않는구나. 그래서 일어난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그래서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네가 내 질투심으로 막아섰으니 그것은 내 질투심으로 막아선 거기 때문에 내가 비느하스의 그 돌이키는 결단한 그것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이건 감격스럽지 않으십니까? 너무 무거워서 그렇게 저를 쳐다보시는 겁니까? 저는 이 말씀을 듣고 너무 감격스러워요. 뭐에 감격을 했냐면, 여러분 보세요. 내가 가진 마음이 누구의 마음이니? 하나님의 마음이니 내가 행한 이 행동을 하나님은 자신이 행한 행동이라고 인정해 준다는 거예요. 감격스럽지 않으세요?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품으면, 내가 그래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하면 그걸 하나님이 어떻게 인정하시냐면 어 그거는 누가 한 거라고 인정하신다는 거예요. 본인이 하신 거라고 인정을 해주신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 축복합니다. 우리 호산나 교회가 하나님의 마음을 품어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 우리 호산나 교회가 하나님이 마음을 시원케 할 뿐만 아니라 니네 교회가 하면 내가 한 거야. 이 영광의 길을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그런 목사가 되고 싶다라는 열정이 저를 사로잡았어요. 아, 류경호 목사가 하면 내가 한 거야, 내가. 아, 여러분들이 인정해달라는 말보다 하나님 보시기에 류경호 목사가 하면 니, 니, 어, 니가 그렇게 한다고? 아, 그거 내가 한 거네. 호산나 교회가 그렇게 한다고? 아, 이거 내가 한 거야.
그런 우리 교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이 내 마음이 되니까 하나님이 막 질투하시잖아요. 왜? 너무 사랑하니까. 저대로 두면 안 되겠거든요. 아유, 저로 가면 안 되는데 왜 쟤들은 쟤들을 사랑한다는 거야? 왜 우상을 사랑한다는 거야 도대체? 그 질투심에 사로잡힌 하나님의 그 마음을 가지고 왔더니 어린 비느하스도 벌떡 일어난 거예요. 사랑한다는데, 사랑하는 사람이 죽어간다는데, 사랑하는 사람들이 다른 곳을 쳐다보고 있다는데. 그런데 여러분, 또 한편으로 이 말씀이 저에게는 소망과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이 되었습니다. 왠 줄 아세요? 비느하스가 여러분 누구예요? 기존에 있는 리더십들이 아니에요. 새파랗게 젊은 애예요. 너무 은혜가 되더라고요, 저 이 말씀이. 여러분, 한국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물어 갑니다. 끝이 보입니다. 아니요! 저물어가는 이스라엘 가운데 하나님은 비느하스라고 하는 세대를 일으키셨습니다. 저는 그래서 우리나라 만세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만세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우리 호산나 교회를 사랑하고 하나님의 질투심으로 이 세대를 바라보며 하나님이 주신 마음으로 비느하스와 같은 세대를 일으킬 겁니다. 이 비느하스를 일으키신 분은 누굴까요? 지금 세대가, 이 세대가 지금, 지금 이렇게 어려운 악한 시대 가운데 있잖아요. 다 물든 것 같이 보이잖아요. 그런데 비느하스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을 했다니까요. 이 사람을 준비시키신 분은 누굴까요? 하나님. 뭐를 통해서? 공동체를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을 일으키셔서 시대를 바꾸신 거예요. 여러분의 기도가 여러분의 자녀를 비느하스로 준비시키신다니까요. 내년에 저희가 세 가지 비전을 놓고 함께 기도하는 첫 번째가 목장 모임이에요. 모여서 말씀 앞에 서서 함께 모이기에 힘쓰고 예배해야 되고요. 두 번째가 예배하는 거예요. 두 번째가 예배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누리는 거예요. 마지막 제가 선교하며 전도하는 교회예요. 여러분, 제가 좀 직접적으로 말씀, 말씀드립니다. 제가 베드로서의 말씀을 통해서 근신하고 깨어있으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모두 다 정신 차려야 됩니다. 한국교회가 맨날 뭐라고 자랑하는지 아세요? 아유, 우리가 왕년에 기도 좀 했어요. 아유, 그때는 금요 철야 때는 이 교회가 꽉꽉 차고 넘쳤어요. 아유, 그때는 매주마다 새 가족들이 막 몰려왔어요. 정신 차려야 됩니다. 지금은 어떻게 하면 예배 안 드릴까? 어떻게 하면 기도하지 않을까? 변명과 핑계와 모든 상황들을 다 얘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기도 많이 하실 때 그때 상황 좋았습니까? 상황이 좋고 편해서 기도하셨습니까?
밀려서 지금은 기도하지 않는 겁니다. 괜찮아. 하나님도 괜찮다고 생각하죠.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껴서 딸려. 앞에서 우리 자녀들이 죄를 짓는데도 말을 못해요. 맞죠? 자녀들이 코가 끼어서 다 딸려가는데도 애들한테 말을 못한다니까요. 그러면 안 돼. 영적으로 권면할 수 있는 선배들이, 신앙의 어른들이 한 명도 없어요. 왜요? 내가 그렇게 안 사니까. 내가 그렇게 못하고 있으니까. 내가 기도 안 하니까. 하나님은 저를 가장 먼저 벌하실 겁니다. 수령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비느하스를 일으키시겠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호산나 교회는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이 세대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들을 일으켜갈 겁니다. 비느하스를 일으켜서 이 어두운 시대 가운데 홀연히 떨치고 일어나 악한 죄악들을 창으로 찔러 끊어낼 수 있는 세대를 하나님께서 호산나 교회를 통해서 일으키실 것입니다. 오늘 이 예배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과 제가 함께 받아서 다시 죄악을 끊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 뭐가 보인다고요? 비전이. 그러면 하나님 가나안 땅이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비느하스를 세워 가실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신 차립시다. 시대가 악하고 어둡다라고만 손가락질하지 말고 나는 어디에 있는지, 나는 어디에 서 있는지 다시 한번 주신 말씀으로 이천이십사 년도를 보내며 우리가 어디에 서 있어야 될지를 결단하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호산나 교회를 사랑하시고 핏값 주고 예수의 은혜로 우리를 사셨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사람들이 일어나게 하시고 비느하스가 일어나게 하시고 영적으로 새롭게 되어지는 이 세대의 교회가 되게 하시고 우리 호산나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